그리고 보호관 소식입니다.
Hey everyone. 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 す.
경기도에서 라분베리는
어제 그제는 날씨가 굉장히 더웠죠.
에서 화장실에 신청입니다.
근데 오늘은 밖에 비가 오고 공원 경치가 보이는데 저기 굉장히 좋네요.
날씨는 5월에는 그리고
촉촉하고. 이렇게 놔야 좀 괜찮은가?
햇살 맞춰서 기다리네요.
지저분 게 하는 게 너무 보여서 뒤에.
오늘 아침 일찍부터 울산에 비가 내립니다.
쏘리.
시원하게 내리는 비바람에
공원 전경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기 앞에 오늘 불법 현수막이 붙어가지고 조금 아까 신고했어요.
입니다. 지금은 해맞이 우산
현수막 신고도 카톡으로 되네요. 톡톡 120.
우산 소형입니다.
일반적인 서울시의 민원이나 무슨 궁금증이나 궁금한 거나 이런 안내나 그런 거 할 때는 전화에다가 서울시 대표 전화가 120번이잖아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그리고
그래서 걸면 뭐든지 친절한 안내가 되고 너무 좋아요.
서울
우리가 세금을 또박또박 내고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이용하면 굉장히 좋겠어요. 오늘은 무슨 얘기 할 거냐면,
있었다면
저는 나이 먹었잖아요. 자꾸 나이 먹었다, 나이 먹었다 이러고 다닌 지 좀 됐는데, 그러면은 어른 노릇을 좀 할 줄 알아야 돼요. 물론 어떤 사람이 나한테 말했어. 어른 노릇은 간단하다. 입을 닫고 지갑을 열면 된다. 하지만 해야 할 말은 똑바로 할 줄 알아야 돼요. 자기 주장. 이상한 얘기 절대 하면 안 되지만 똑바른 우리가 젊은 사람들한테 예절교육 시킬 시대는 지났어요. 동방 예의지국도 지나고 다 지났어. 그리고 그냥 대충 아무렇게 막 살고 금전 만능주의고 이렇게 됐잖아요. 돈이면 최고고 돈이 신분이고 이렇게 됐지만 어른 노릇 잘하면 젊은 사람들은 자연히 따라와요. 우리도 자랄 때 훌륭한 좋은 어른을 보지 못했어요. 옛날에 양주동 박사란 분이 계셨어요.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 테레비, 라디오 이런 매스컴이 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집이 테레비가 우리 동네에서 제일 빨리 있었고, 우리 어머니도 외할아버님이 교장 선생님이셨는데 테레비 티켓이 나왔대. 표가 나와가지고 테레비를 제일 먼저 보셨대요. 그래서 우리 집은 금전적으로 좀 여유 있게 살았기 때문에 테레비가 하나 있었는데, 물론 흑백 테레비 금성 그거 있어가지고 동네 이제 아랫방 옆집 이런 어린 친구들이 우리 집에 저녁이면 테레비를 보러 모였어요. 그러다가 슬픈 일이 뭐냐면 엄마 아버지가 8시, 9시쯤 퇴근을 하시면 사업하셨기 때문에 엄마 아버지가 오면 애들이 테레비를 보다가도 쭈르르 자기네 집으로 가야 됐어. 가라고 한 건 아닌데도 쭈르르 그냥 자기네 집으로 갔어. 우리는 계속 봤지. 근데 그 안쓰러움이 어린 아이들이니까 그렇게 공감, 아, 어떡하지, 같이 그냥 보면 좋을 텐데 이러면서도 보냈어. 그 언니 오빠들이 나중에 만나서 그때 테레비 보다 말았어. 너네 집에는 계몽사에서 나온 세계 명작 동화집 50권짜리 주황색 표지인데 그 책꽂이까지 있는 50권짜리가 있었어요. 1권이 그리스 로마 신화, 2권이 이런 일리아드 오디세이부터 시작돼가지고 맨 끝에가 한국 전래동화집 이렇게 끝나는 거였는데 정말 최초로 동화책이 출판된 정도의 1969년도에 내가 그걸 샀었으니까. 근데 끝에는 좀 어려운 게 있었고 거의 50권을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막 그랬죠. 그 다음에 백과사전 이런 것도 있으면 동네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보러 왔어요. 이렇게 잘 산다는 거는 여유 있게 풍족이 있고 베풀 수 있다는 그런 위치에 있는 건데 다락, 한옥집 다락에도 공책을 쌓아놓고 이렇게 썼기 때문에 공책이 떨어졌다, 연필이 떨어졌다 이런 건 잘 몰랐어요. 그래서 생각나는 건 초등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인가 친구가 놀러 왔는데 공책이 떨어진 걸 다 썼어. 그래서 내가 기다려 라고 다락에 올라가서 내 공책을 새 거를 하나 이렇게 줬어. 근데 주는데 굉장히 내가 기뻤어. 초등학교 1학년 때 그걸 느꼈어. 아, 얘 내가 주니까 쟤가 굉장히 좋아한다. 그래서 틈틈이 지금 평생토록 뭔가를 나누죠. 하다못해 화초라도 나누고, 꽃이라도 나누고 새싹이라도 나누고 이러고 있어. 그런 거를 이제 봉사자들 도와주는 배려 이런 거를 영어로 Helper's High라고 그래요. Helper's High를 경험한 사람들은 계속 그 활동을 한다는 거야. 그게 뇌의 인지 능력에 작용을 해가지고요. 몸을 튼튼하게 해준대. 몸이 안 아프대. 그래서 봉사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거의들 건강해. 거기서 좋은 사람들, 좋은 봉사자들을 만나기 때문이에요. 저는 상암동의 서부노인요양센터를 교회 소속으로 한 5년 가까이 간헐적으로 굉장히 오래도록 갔어요. 거기서 이제 어르신들, 휠체어 전부 타신 분들, 혈압관계 치매는 못 들어오셨고 파킨슨 정도, 뇌졸중 그런 분들 그림 가르쳤는데 보통 80대 중후반 한 10분 정도 가서 이제 민화는 본 그림이라서 본을 그려서 채색 도와드리고 그냥 끝나고 점심 먹고 그러고 왔어. 상암동이 여기 저는 송파구에 사니까 굉장히 멀었어요. 마포구청역까지 가는데 처음에 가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분들의 피부가 다 쪼글쪼글하잖아. 연로하셔서.
나 모습은 아직 보이지 않았어. 그래서 거기 가서 느낀 게 처음 허무예요, 허무. 인간의 종착역이 이런 것이구나. 그래서 처음 한 달은 거기서 홍대 앞이 가까워요. 사실 그 허무를 떨구기 위해서 홍대 앞에 가서 조금 거리를 걷고 뭘 특별히 사진 않았는데 젊은 기운을 좀 받고 왔다고 할까? 처음 한 달은 좀 그랬어요. 그러다 나중에는 꾸준히 잘 갈 수 있어서. 거기를 그만둔 다음에는 그만두지 않고 계속 다녔고 또 겹쳐서 어딜 갔냐면 여기도 교회 소속 중증장애 시설인데 이천의 베데스다라는 곳에 갔어요. 거기도 한 5년 다닌 것 같아. 처음에 시외버스를 타고 갔더니 그쪽 관계자분들이 운전을 하고 시외버스 터미널에 날 데리러 왔었어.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가면 기름값 주시고 거기서도 밥을 먹고 이렇게 나와서 민화를 가르쳤지. 근데 대화가 그래도 가능한 사람이 별로 없고 중증장애라는 게 뭔지 아세요? 지적장애 중증이 되면요. 언어 자체를 못해. 그리고 선생님 이러고 알고 다가오는 정도지 몇 살이냐 이름이 뭐냐 대답 못해. 근데 내가 가서 그들을 거리낌 없이 거리 없이 잘해주니까 그 사람들이 교회에서 나를 간혹 만나면 굉장히 반가워하더라고요. 멀고 다른 수업이 막 겹쳐 생기고 그래서 못 가서 요즘은 신화원이라는 여기도 장애시설이에요. 120명 수용 인원에 굉장히 역사가 깊은, 내가 보니까 한 30대부터 60, 70대까지 계셔. 그리고 가끔 초상이나 거기서 돌아가시는 거야. 집에는 못 가는 거지. 거기 계시는데 원장님이 여기 찾아오셔서 해달라고 수업해달라고 하셔서 페이도 준다고 해서 페이가 얼마가 됐든 간다고 했어. 더 심한 중증장애 시설에 다녀본 적이 있다. 그랬더니 꾸준히 오래 올 선생님을 원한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작년 3월부터 갔어요. 거기는 겨울방학만 있고 여름엔 방학이 없고 학생들이 대화는 가능해. 이름이 뭐냐? 그럼 뭐예요? 정도. 나이가 몇 살이에요? 그러면 웃어. 그런데 신기한 건 나를 알아봐. 내가 거기 가서 점심 먹게 해달라 그랬거든. 또 여기 사무실에 있다 가니까 멀진 않아요. 지하철 6, 7개. 점심 좀 먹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아, 그러래. 그래서 매주 한 번 가서 점심을 먹고 조금 쉬었다가 1시부터 2시까지 수업을 하는데 점심을 먹으려고 줄을 서 있잖아요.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이리 오래, 작년에 했던 분들도 이리 오라 그래서 막 껴안고 만지고 손 만지고 막 비비고 예뻐요 막 이런 얘기를 한다. 근데 나 말고 다른 선생님들은 안 보여. 거기 계신 사회복지사님들은 많이 계시고 나 말고 봉사자들은 밥을 먹는 경우가 거의 없는 것 같아. 예전에 장애시설 다닐 때 거기 목사님이 나보고 여기 와서는 밥만 먹어줘도 봉사라고. 그래서 왜요? 난 맛있는데요. 막 이랬어. 그랬더니 여기 혐오 집단이라 다들 와서 밥 자체를 아예 안 먹고 봉사 팀이 있으면은 근처 나가서 자기네끼리 밥 먹고 간다는 거야. 굉장히 아쉽대. 이 사람들은 정이 그리워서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라. 근데 나는 뭐 거리낌 없는데? 재밌어. 아주 재밌고 신나. Helper's High를 뇌에 장착한 사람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수업을 하면서도 유료 수업, 돈 받고 하는 수업 여러 군데서도 한 명씩 내가 내심 장학생을 뽑아요. 그래서 야간 수업도 항상 개설을 하나 하고 있고, 한 명은 그냥 와라. 돈 걱정하지 말고 그냥 와서 열심히 그려라.
예수님 어느 평화를 어느
그러면 그리다가 이제 그 사람이 협조한 만큼 다니는 사람도 있고, 뭐 많은 사람도 있고, 미안해서 못 오는 사람도 있고 그러죠.
그려가면서 그 생각이 이렇게 가정음악도
근데 그렇게 해야 저는 좋아요. 이런 얘기를 들었어.
다름 아닌
저 강남구에서 성형외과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데 뭐 여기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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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만 원짜리 700만 원짜리 수술을 하루에 몇 개씩 하시고 돈을 굉장히 많이 버는데 이제 허무가 오셨대.
기록한 그림의 역사하고는 같은 소녀 평화를
그래가지고 베트남 가가지고 여기 연챙이 수술 있잖아요.
네온타임즈
그걸 다른 말로 뭐 좋게 말하던데 그걸 단어를 까먹었네.
오늘 배와 세리스의 함께
그거를 가서 한참 애들을 무료로 하고 오신대요.
하고요.
그러면은 그 허무가 사라진다고 하시는 얘기를 들었어.
10시 1분 됐습니다.
나도 계속 누군가를 이끌어주고 베풀어주고 다만 꽃까지 몇 송이라도 나누고 있지만 더 크게 이제 하려고 해요. 기본은 기독교인데 불교도 이해하고 뭐 여러 가지 종교는 왜 있겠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지. 결국은 인간은 행복하고 싶어 하잖아요. 행복이 뭔지도 모르면서
그대 곁에 서 있으며 KBS 클래식 FM 정용실의 가정음악입니다.
요즘 드는 생각은 행복이 뭔지 아는 사람들은 금방 찾아. 그게 뭔지 자기가 뭔지 뭘 원하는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평생 헤매고 슬퍼하고 울다 가는 것 같아. 저 같은 사람은 맨 처음 7살, 8살 때 공책을 친구한테 줬는데 굉장히 좋았어. 그래서 이렇게 나누는 거니까 그걸 뭐 부모가 가르친다고 되겠어요? 저절로 타고나는 거지. 평생 남의 것만 뺐다가 죽는 사람도 있고요. 평생 자기 거 못 챙기고 나눠주기만 하고 죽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자기가 노선을 선택해야 돼. 어떤 쪽이 내가 편한지 내가 행복한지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목소리도 좋지 않고 코맹맹이고 매일 피곤한 모습이고 화장도 안 했고 꾸미는 거 할 줄 모르고 여긴 지저분하고 코딱지만 하지만 저의 메시지를 잘 건지세요. 중요한 포인트를 잡으시고요. 하려고 하는 사람은 방법을 잡고 안 하려고 하는 사람 핑계를 매일 찾으니까 저는 아침 일찍 나와서 이거 찍고 곧 올리고 또 그림 그릴 거예요. 이게 내 행복인 걸 어쩌겠어요. 내일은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때야 맞다. 자네. 바이바이.